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소라 잡으러 가까운 영흥도 바다 나왔습니다. 아, 간조 시간이 새벽 한 시 십삼 분. 시간이 좀 늦는데, 아, 그냥 바다 온 지 좀 오래됐고 그래서 바람도 쐴 겸 나와봤어요. 오늘은 카페 회원들 두 분 같이 나왔어요. 음, 산아래 포인트에서 지금 시작을 하고, 아, 오늘 큰 소라 포인트가 나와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기대를 하고 갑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가봐야 알아요. 소라 사이즈 좋은 거 잡았대요.
보시네요.
어, good이에요, good이요. 아, 지금 소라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 한 입이, 한 입에서보다 작은 거 어, 보이는데 버리고 갈래요. 오늘은 큰 사이즈 소라가 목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작은 사이즈는 버리고 가겠습니다. 큰 거 위주로. <clears throat> 잘 나와주겠지요? 열심히 뛰어야지요. 초입부터 자잘한 소라 얼굴 보고 진입이요. 오, 예. 몇 년 만에 오는 바다 같네. 아, 저기 누가 낙지 잡는다고 지금 와서 낙지 잡으면 신고합니다. <laughs> 낙지 잡기만 해봐.
얼굴 모자이크,
바로 찍어서 신고합니다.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모자이크 안 합니다, 우리는. 아, 신고할 건데 뭔 모자이크요.
아, 요즘 신고 정신 출출하신 분들이 많아요.
아, 내가, 내가 신고 잘해요. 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하.
아, 낙지 잡는 분 있으면 바로 사진 찍고 계시는
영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실시간 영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신고하면은 머리 아파지죠?
장비 봐요, 장비. 야, 낙지 잡으려고 장비를 다 착용하고 왔어요. 오늘 걸리기만 해봐라.
돌 뒤집개요, 돌 뒤집개.
걸리기만 해봐라. 씨.
돌 뒤집개입니다, 돌 뒤집개.
소라가 여 위에도 있기는 있습니다. 아, 조금 작기는 해도 있는 소라가 있어요. 음, 오늘 목표는 조금 큰 거로 세웠기에 큰 거 위주로 갈게요. 작은 거는 그냥 버리고 가야 돼요. 버리고.
오랜만에 나왔어.
소라 있어요, 소라.
망둥이도 있어.
망댕이도 있고 소라도 있고 다 있어요. 음. 아하, 물가로 가서 보겠습니다. 야, 한입 사이즈 낙지 대박이다. 예.
오.
잘 놀고 있습니다. 엄마 숨었네. 어디가? 야, 바다로 가. 거기다 또 하나 틀으려고? 뭐시기? 야, 한입 사이즈 낙지. 야, 돌 밑으로 들어가. <laughs> 홀라당 들어가네. 잘 숨어요. 음, 잡을 게 없어. 잡을 게 없어요. 물이 조금 빠졌어요. 조금 더 빠져서 서서히 진입합니다. 아직 물이 덜 빠져서 어, 잘 안 보여요. 여기서 낙지꽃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 낙지꽃은 물이 좀 많이 빠져야지 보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기다리는 거예요. 자, 소라가 돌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안 떠내려가라고 돌을 꼭 붙들고 있어요. 어, 사이즈 좋은 소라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야. 자, 사이즈 좋지요? 어, 천천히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세세하게 보면 오늘 소라 좀 잡을 것 같습니다. 잔소라들, 잔소라들은 이렇게 보여요.
큰 소라 위주로 찾아보겠습니다. 소라. 오늘은 소라꽃을 볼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어요. 소라꽃은 조금 멀리 멀리 밝은 빛으로 비치면 어, 바위가 노랗게 보이든가 하얗게 보이든가 그런 곳을 중점적으로 찾아봅니다. 확률이 크거든요. 그래서 쉬엄쉬엄 급하지 않게 돌아다녀야 돼요. 세세하게 살피고, 이렇게 보면은 얘네는 어구네요. 하지만 이 어구에도 소라가 붙어 있다는 사실. 응? 여기는 없네. 있네. 응? 이렇게 이렇게 소라가 붙어 있어요. 저기도 보이나요? 소라가 알을 낳기 위해서 좋은 장소를 찾기 위해서 저런 것을 은폐하고 있어요. 은폐, 은폐하고 있어요. 소라는 역시 눈으로 보고 찾아야 됩니다. 어, 알집을 찾기 위해서 조금 조금 물이 잘 안 빠지는 곳으로 서서 이동하면서 바위를 이렇게 물속 수중 바위를 음, 살펴봐야 돼요. 그러면 소라꽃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잘 찾아볼게요. 자, 간조 시간이 다 돼서 우줄기밭을 찾았습니다. 우줄기밭을 찾았는데 소라가 없어요. 아, 있어도 아주 작은 거 한입 소라, 아, 이하짜리들 이런 거밖에 없네. 에이, 양이 안 차요? 저기 깊은 쪽에 들어가서 뜰채질을 하니까 조금 잡히기는 잡힌데 물이 높아서 잡기가 힘든 상황이고요.
어, 혹시나 하고요 밖으로 나왔는데 우들기는 찾았어요. 우들기는. 근데 정작 소라가 아, 아쉽네요. 소라가 한 입 이하 사이즈만 보입니다. 자, 우들기 밭이라고 해요. 우들기 밭인데 소라가 소라가 작은 거밖에 없어요. 여기도 턱물 일어날까봐 천천히 쉬엄쉬엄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뭐가 잡을 게 있어야지 잡죠? 이게 뭐예요 이게? 잡을 게 없어요. 우들기는 많은데 잡을 게 없어요. 꽝이에요, 꽝. 자, 이것은 다 우들기 밭입니다. 소라가 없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우들기는 잔뜩 있고 소라는 없고 간혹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를 보이는데 못 잡겠어요. 너무 작아서. 으, 아이고, 돌멩이. 아, 아쉽다. 우들기는 많습니다. 소라는 없습니다. 에이.